성빌립보 네리는 천오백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프란체스코 네리는 공증인이었고 어머니 루크레치아는 신심 깊은 여성이었습니다. 가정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지만 신앙과 교육을 소중히 여기는 분위기 속에서 빌립보는 성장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유쾌하고 활발한 성격을 지녔고 주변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천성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하느님을 향한 깊은 경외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빌립보는 피렌체의 르네상스 문화 속에서 자랐습니다. 당시는 예술과 학문이 활발히 꽃피던 시대였고 그는 자연스럽게 인문학적 지식과 문화적 교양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세속적 지식에 머무르지 않고 하느님께 마음을 두었습니다. 청소년기에 접어들면서 그는 상업과 세속적 성공보다는 영적 삶에 더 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청년 시절 빌립보는 집을 떠나 산 제르마노의 친척집으로 보내졌습니다. 친척은 그에게 상업을 배우게 하고자 했지만 빌립보는 곧 물질적 부와 성공이 자신이 원하는 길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고요한 시간 속에서 기도하며 하느님의 뜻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이미 세상보다는 하늘을 향한 삶을 지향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 빌립보는 로마로 이주했습니다. 그는 학문을 더 깊이 익히기 위해 철학과 신학을 공부했지만 학위나 명예보다는 영혼 구원에 더 큰 관심을 두었습니다. 로마는 당시 도덕적으로 크게 타락해 있었고 많은 이들이 영적 공허 속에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러한 현실을 보며 이 도시를 변화시켜야 한다 는 내적 소명을 느꼈습니다. 로마에서 그는 신앙생활에 전념하면서 가난한 이들과 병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단순한 학문적 연구보다 사람들 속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점차 기도와 봉사, 그리고 사람들과의 따뜻한 만남 속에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의 출생과 성장은 화려하거나 특별한 사건들로 가득 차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린 시절부터 드러난 천성과 신앙심은 훗날 그가 로마의 사도라 불리며 수많은 영혼을 하느님께 이끌게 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는 세속적 성공의 길을 버리고 하느님을 향한 길을 택한 사람이었고 바로 그 단순하면서도 확고한 선택이 그의 사명의 시작이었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는 로마에 정착한 이후 점점 더 깊은 내적 성숙을 이루어갔습니다. 그는 학문적 길을 계속 이어갈 수도 있었고 사제 서품을 준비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와 봉사를 통해 하느님의 뜻을 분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긴 밤을 성당이나 고독한 방에서 기도하며 보내곤 했습니다. 특히 성령께 대한 열렬한 신심을 품고 늘 마음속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내 가슴을 불태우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때때로 그는 깊은 신비 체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어느 날 그는 성령의 불길이 가슴에 임하는 체험을 했는데 이후 그의 심장은 실제로 커지고 평생 동안 가슴이 비정상적으로 불룩해졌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 사건은 그가 하느님의 사랑에 불타는 삶을 살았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빌립보는 학문과 명예보다 영혼 구원에 전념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로마의 거리와 병원, 빈민가를 찾아다니며 가난한 이들, 병든 이들, 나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또한 성베드로 성당의 지하 묘지에서 밤을 새우며 기도하는 가운데 영적 확신을 얻고 사도의 길로 나아갈 힘을 키웠습니다. 그는 사제가 되라는 권유를 여러 차례 받았지만 한동안 이를 미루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특별한 직분이 없어도 사람들을 하느님께 인도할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는 평신도의 신분으로도 수많은 젊은이들을 모아 신앙 교육을 했고 병자와 가난한 이를 돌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교회 안에서 더 효과적으로 봉사하기 위해 사제로 서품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는 확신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그는 천오백오십일 년 삼십육 세의 나이에 사제로 서품되었습니다. 사제가 된 이후에도 빌립보의 삶은 여전히 단순하고 겸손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강론 대신 사람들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따뜻한 대화와 유머를 사용했습니다. 그의 설교는 간결했지만 진심 어린 말과 삶으로 증언했기에 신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기뻐하십시오. 슬픔 속에서도 기쁨을 찾으십시오. 성인은 근엄한 얼굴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이는 그의 영성의 핵심이 기쁨과 사랑임을 잘 보여줍니다. 빌립보는 또한 고해성사에 특별한 열정을 쏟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신자들의 고해를 들어주며 단순한 죄의 사면을 넘어 마음을 치유하고 영혼을 회복시키는 사목을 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고해소를 찾아 영적 조언을 얻었고 그의 따뜻한 태도에 감동하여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의 소명과 결단은 화려한 기적이나 대단한 업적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사랑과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길을 끝까지 충실히 걸으며 로마의 영적 부흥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결단은 오늘날에도 신앙인들에게 참된 성덕은 복잡하거나 무겁지 않고 단순한 사랑과 기쁨 안에서 피어난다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성 빌립보 네리의 대표적인 활동은 로마의 신앙 부흥과 공동체 형성에 있었습니다. 그는 로마의 사도라 불릴 만큼 사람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하며 기쁨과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그는 젊은이들을 위한 모임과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로마의 청년들은 방탕한 오락과 세속적 즐거움에 빠지기 쉬운 환경에 있었습니다. 빌립보는 그들을 모아 성경을 읽고 신앙에 대해 대화하며 음악과 기도를 함께 나누는 모임을 열었습니다. 이러한 모임은 자연스럽게 하나의 신앙 공동체로 발전했고 훗날 오라토리오회 오라토리라는 새로운 형태의 사도직 단체로 이어졌습니다. 오라토리오는 사제와 평신도가 함께 모여 기도, 말씀, 음악, 대화로 하느님을 찬미하는 모임이었습니다. 이는 당시 교회 안에서 매우 신선한 사도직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둘째, 그는 병자와 가난한 이들을 돌보는 활동에 힘썼습니다. 빌립보는 언제나 가장 약한 이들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병원과 빈민가를 찾아 위로와 도움을 주었고 기부와 봉사를 통해 가난한 이들의 삶을 개선하려고 애썼습니다. 그가 보여준 사랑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는 복음적 행위였습니다. 셋째, 그는 유머와 기쁨으로 복음을 전한 사목자였습니다.
빌립보는 사람들을 엄격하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농담을 던지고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그 속에서 마음의 문을 열게 했습니다. 그의 별명은 즐거운 성인이었는데 이는 신앙이 무겁고 엄숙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기쁨과 웃음 속에서도 깊이 살아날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넷째, 그는 고해성사와 영적 지도를 통해 수많은 영혼을 이끌었습니다. 빌립보는 매일 긴 시간을 고해소에서 보냈습니다. 그는 단순히 죄를 사해주는 것을 넘어 회개하는 이들에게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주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고해성사를 통해 삶을 변화시켰고 로마 교회의 신앙이 눈에 띄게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다섯째, 그는 오라토리오회를 설립하여 교회 안에 새로운 신앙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오라토리오는 형식적인 강론이 아닌 자유로운 대화와 음악, 기도, 성경 묵상을 중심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신자들은 신앙을 생활 속에서 더 쉽게 접할 수 있었고 교회의 쇄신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오라토리오회의 전통은 지금도 여러 나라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섯째, 그는 영적 체험과 겸손의 삶으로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 성령의 불길이 실제로 남아있었다는 신비로운 체험은 널리 알려졌지만 그는 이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낮추며 언제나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겸손이 없으면 성덕도 없다 라고 가르치며 스스로도 그 가르침을 실천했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의 활동은 단순한 사목이나 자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시대의 신앙적 요구에 응답하며 교회와 세상에 기쁨과 희망을 전했습니다. 그의 대표적 사건과 활동은 지금도 교회 안에서 살아있으며 신앙인들에게 기쁨 안에서 거룩함을 찾는 길을 가르쳐줍니다. 성 빌립보 네리가 교회에 남긴 가장 큰 유산은 기쁨과 사랑으로 신앙을 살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거창한 학문이나 교리 논쟁보다 신앙을 삶 속에서 기쁘게 실천하는 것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첫째, 그는 기쁨의 영성을 강조했습니다. 빌립보는 성인은 근엄한 얼굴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이는 신앙이 단순히 엄격한 의무와 규율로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웃음과 기쁨 속에서도 충만하게 살아날 수 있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는 유머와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신앙이 무겁지 않고 즐거운 삶의 원천임을 증언했습니다. 둘째, 그는 겸손의 길을 가르쳤습니다. 빌립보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지만 자신을 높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의도적으로 자신을 낮추며 주님의 은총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도 언제나 겸손이 모든 덕의 기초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겸손은 그의 사목 전반에 스며들어 있었고 사람들은 그의 진정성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그는 공동체와 친교의 가치를 회복했습니다. 오라토리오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사람들이 성경을 함께 읽고 기도하고 대화하며 서로의 신앙을 북돋는 공동체였습니다. 빌립보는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신앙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교회가 본래 사도적 친교 안에서 성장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넷째, 그는 고해성사와 영적 지도의 중요성을 재발견하게 했습니다.
빌립보는 수많은 이들의 영혼을 고해소에서 만나며 그들의 상처를 치유했습니다. 그는 죄를 단순히 벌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용서와 회복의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의 고해성사는 엄격함이 아니라 따뜻함과 격려로 가득했기에 많은 이들이 진정한 회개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째, 그는 성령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빌립보는 평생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살았고 제자들에게도 성령을 따르는 삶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인간의 계획보다 성령의 영감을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교회가 성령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여섯째, 그는 일상 속에서 거룩함을 발견하는 법을 전했습니다. 빌립보는 병자를 돌보고 가난한 이들을 돕고 청년들과 함께 기도하며 노래하는 평범한 삶 속에서 성덕을 찾았습니다. 그는 누구나 자신의 자리에서 하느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의 신앙적 유산은 결국 기쁨, 겸손, 공동체, 성령, 그리고 일상 속의 거룩함으로 요약됩니다. 그는 교회를 새롭게 하고 신자들에게 신앙이 억압이 아니라 해방이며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이라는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 살아있으며 많은 신앙인들이 그의 모범을 따라 기쁨으로 신앙을 살고 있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의 삶은 오늘날 신앙인들에게 여전히 살아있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성덕은 기쁨 속에서 완성된다 라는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현대사회는 경쟁과 불안, 우울 속에서 신앙마저 무겁게 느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빌립보는 웃음과 유머, 따뜻한 마음으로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신앙이 억압이 아니라 해방이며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임을 일깨워줍니다. 또한 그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북돋우며 신앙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었습니다. 성 빌립보 네리는 오늘날에도 기쁨과 겸손, 성령 안의 자유로움으로 신앙을 살아가도록 초대하는 성인입니다.